안녕하세요, 구로맘입니다. 오늘은 소고기 무국을 시원하게 한번 끓여 보려고요. 이거 무 삼분의 이 토막과 이 대파 두 대와 이 양파는 반 개예요. 양파 커서 반 개만 할 거고요. 이게 붉은 홍고추 세, 세 개와 또 마늘 이렇게 적당량 한 줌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 무국을 끓일 때 시원하게 육수로는 이 표고버섯과 이 다시마를 물에 불려서 이거를 육수로 사용할 건데요. 이 표고버섯은 이 꽁지만 떼주고, 이 물기를 짜서 꽁지만 떼주고, 이 기둥과 갓은 오늘 국에 넣을 거고요. 다시마는 건져서 버릴 거랍니다. 그리고 요즘 저 식육점에 가면 국거리 고기를 이렇게 끓이기 좋게 썰어 주더라고요. 국거리 고기감 한 근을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원하게 소고기 무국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준비한 무는 이렇게 칼로 이렇게 삐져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삐는 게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나박나박 썰으셔도 되거든요. 근데 무는 이렇게 삐져서 국을 끓이면 훨씬 국이 맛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빚는 게 자신이 없으면 조금 도톰하게 나박썰기로 나박나박 썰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옛날 방식대로 이렇게 무를 삐져서 시원하게 무국을 한번 끓여 볼 거예요. 무는 이렇게 빚어서 준비를 해 주세요. 이렇게 빚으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나박나박 이렇게 썰으셔도 됩니다. 너무 얇지 않게 썰어 주세요. 이게 무가 너무 얇으면 국을 끓이는 과정에서 너무 물컹하게 물러지면서 이 무가 나중에 다 으스러지는 수가 있으니까 무는 너무 얇지 않게 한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나 영 점 칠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게 무는 나박썰기 해주시든지 빚어 주시고요. 또 양파 반 개도 이렇게 이 꽁지 부분은 잘라내 주시고, 양파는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대파예요. 무국이 시원하려면 이 대파가 조금 넉넉히 들어가는 게 맛이 있거든요. 대파는 이렇게 절반을 가르시고 이렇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되게 이렇게 썰어서 대파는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깨끗이 씻어서 준비한 홍고추는 이렇게 썰어 주세요. 그리고 이 준비하신 마늘은 이렇게 칼로 으깨서 이렇게 부드럽게 다져서 준비해 주세요. 준비한 마늘 한 줌은 이렇게 칼로 으깨서 이렇게 다져서 곱게 다져주세요. 이게 갈은 마늘을 넣는 것보다 이렇게 마늘을 다져서 넣는 게 훨씬 더 국물에 넣었을 때 시원한 맛이 나니까 마늘을 이렇게 다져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냄비에 물을 조금 붓고 물이 이렇게 펄펄 끓어오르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준비해 두신 소고기를 넣고 한번 데쳐서 사용할 건데요. 보통 소고기를 사용하실 때는 뭐 기름이나 마늘을 이렇게 넣고 양념을 해서 재워뒀다가 밑간을 해뒀다가 고기를 사용하는데, 이 무국을 끓일 때는 이걸 기름이나 양념을 넣고 재워뒀다가 사용하지 마시고 이렇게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사용하면 훨씬 깔끔한 무국을 끓일 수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설탕을 이렇게 한, 스, 한 스푼 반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게 잡냄새를 제거해주기 위해서 이 청주예요. 청주 한 서너 스푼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고기가 핏기가 사라질 때까지 이렇게 데쳐주세요. 이렇게 소금과, 아, 설탕과 청주를 넣고 한번 데쳐서 사용하면 이 고기가 엄청 연하고 부드럽거든요.
이렇게 소고기 무국을 끓이는 소고기는 밑간을 해서 양념에 재워서 볶지 마시고 이렇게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사용을 하는 게 훨씬 깔끔하고 시원한 국물 맛이 우러나게 하는 이게 하나의 비법이에요. 아주 오래전 옛날 시골에 살 때부터 제가 우리 시어머니께 이런 방식으로 <clears throat> 묵국을 끓이는 방법을 제가 배워왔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어른들께 배운 방법대로 제가 지금 한번 끓여보고 있답니다. 이렇게 고기에 핏기가 다 가시면 이 상태로 이제 고기를 건져 줄 거예요. 네, 고기에 어느 정도 이렇게 핏기가 가시고 이제 고기가 하얗게 색이 변할 무렵에 너무 완전히 익히지는 마세요. 이렇게 핏물기만 이렇게 제거해주고, 그 요즘은 또 고기를 너무 자주 드시고 많이들 드시니까 이렇게 묵국을 고기 한번 데쳐서 묵국을 끓이는 방법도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옛날 어른들의 지혜가 참 놀랍지요. 이렇게 해서 고기는 찬물에 살짝 한번 흔들어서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하고 묵국을 끓일 거예요. 이렇게 냄비를 불 위에 올리시고 여기다가 빚어둔 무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무에다가 이건 국간장이에요. 국간장을 한 스푼, 이렇게 두 스푼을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이렇게 한 스푼 두르시고 이 무를 좀 볶아주세요. 이렇게 빚어둔 무를 이렇게 팬에다가 좀, 아, 냄비에다가 이렇게 좀 볶아주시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준비해둔 육수물을 많이 붓지 마세요. 조금만 이렇게 자작하게 무가 이렇게 자작해질 정도의 육수물을 부으시고, 이제 이 다시마는 건져내서 버릴 것이고 표고버섯 썰어서 국에다 넣을 거예요. 육수물은 이따가 좀 더 보충을 해야 하고요. 이렇게 물을 어느 정도 볶아 주시고 난 뒤에 이 육수물을 조금 부어 가지고는 이제 뚜껑을 닫고 무가 한 김 익어질 때까지 이 무를 좀 익혀 줄 거예요. 무가 어느 정도 익어지고 나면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냄비에 열이 오르고 무가 익어지면, 이렇게 무가 익어졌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육수물을 내가 끓일 만큼의 국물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데쳐서 한번 찬물에 흔들어서 불순물을 다 제거한 고기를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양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육수 우려내고 남은 표고버섯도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의 식성 따라 이거 육수물은 잡아주면 되는데요. 국물을 넉넉히 잡으시려면 국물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건더기를 좋아해서 국물을 자작하게 하시려면 국물을 조금 작게 잡으셔도 되고요. 이제 여러분들 드시는 식성에 맞게 이제 국물을 잡으시고 이제 뚜껑을 닫아주세요. 뚜껑을 닫고 또 다시 펄펄 한 소끔을 끓일게요. 완전히 끓어오르면 제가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국이 다 끓어오르면 이제 이럴 때에 국을 확인을 할 건데요. 여기에 지금 소고기를 데쳐서 물에 한번 씻어서 잡 제거를 다 모두 이물질들 다 제거하고 지금 국을 끓였더니 이렇게 거품도 일지를 않죠. 이 걷어낼 거품도 없잖아요. 이렇게 끓여 놓으면 정말 이 국이 담백하고 깔끔하니 너무 맛있게 끓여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국을 간을 보세요. 이 국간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국이 시커매지니까 국간장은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국간장 두 스푼 정도 넣으시고, 이 상태에서 아마 천일염을 이렇게 한 스푼 정도 천일염 한 스푼 정도를 이렇게 국에다가 이렇게 녹여서 간을 맞춰주세요. 그래야 간이 정확하게 맞거든요. 예, 저는 이제 이게 그냥 천일염이 아니고 함초 천일염이지만은 여러분들 집에 함초 천일염이 없을 테니까 있는 분들은 함초 천일염 넣으셔도 되고요. 다른 뭐 건강 천일염 소금을 넣으셔도 되고요. 예, 그냥 원래 하얀 우리 있던 그 신안소금 천하, 천일염 그걸로 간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국의 마지막 간을 보시고 이렇게 국이 간이 맞는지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간을 보세요. 음, 시원하니 너무 깔끔하니 진짜 담백하게 맛있게 됐는데요. 이럴 때에 다져둔 마늘 한 스푼, 한 스푼 조금 더 되겠네요. 홍청고추와 예, 숭숭 썰어준 대파를 이럴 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너무 맛있고 시원한 소고기 뭇국이 완성이 되었네요. 이럴 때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간을 마저 딱 보시고 국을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육수물 내고 나면 표고버섯도 이렇게 썰어 넣으시고, 무는 빚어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나박나박 썰어 넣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소고기 뭇국을 완성을 시켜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너무 시원하고 깔끔한 무소고기 뭇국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그릇에 떠시고 상에 내기 전에 후추는 이렇게 조금 톡 뿌려서 드시면 좋겠고요. 저는 구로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너무 시원하고 깔끔하니 맛있는 무국이에요. 이렇게 소고기 무국 영상처럼 맛있게 끓여 드세요.